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금리상승은 신흥국 위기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10월 28일 목요일 시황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자발적 구독료 부탁드립니다. 후원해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좋은 컨텐츠가 제작될 수 있습니다. 하나은행 447-910064-61005 주식회사 JD부자연구소. 여러분 자율구독료 덕분에 잘 꾸려가고 있습니다. 2021년 10월 JD부자연구소 11기 공지를 합니다. 부동산 강의하고 부동산 주식 패키지 강의는 마감이 되었고요. 주식 강의는 이번 주 일요일까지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영상 밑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뭐 댓글 쓰는 링크 있죠. 그쪽을 클릭을 하시면 JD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 이제 주소가 나오니까 그쪽으로 하시거나 아니면은 구글에서 JD부자연구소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뉴욕 마켓워치 차익 실현, 경제성장 주목, 주식 채권 혼조 달러 떨어졌다라는 이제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보합이었고요. S&P 500 지수는 0.51%, 다우존스 지수는 0.74% 하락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인터넷 광고의 패러다임의 변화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김현석의 월스트리트 나우, 갑작스런 캐나다의 매파 전환, 논란 월가 페드도 뭐 이런 식의 이제 기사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캐나다 연방은행이 20억 캐나다 달러를 사들이던 양적 완화를 즉시 종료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채 10년물이 갑자기 뛰었고요. 그로 인해서 주식시장의 하락에 영향을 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나마 나스닥이 선방을 한 것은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어닝 서프라이즈 때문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구글인데요. 이번에 iOS 14.5 업데이트 때문에 스냅은 26% 이상 하락했고요. 페이스북도 어닝날은 좋았으나 다음날 4% 가까이 하락했고 트위터는 10% 넘게 떨어졌습니다. SNS 업체는 한마디로 초토화되었죠. 그런데 같은 광고를 하는 구글은 어떻게 선방을 했는가? 이렇게 봤을 때 광고주들이 구글로 몰려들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타겟 광고 SNS 업체들은 개인정보를 준 사람이 4%밖에 없었고 96%는 거부를 했으니 정확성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 SNS 타겟 광고를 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고요. SNS 타겟 광고가 아닌 뭐 다른 광고를 찾기 시작했는데요. 이게 이제 구글의 검색 광고나 아니면 유튜브의 그 중간 광고 뭐 이런 것들로 이제 몰린 영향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SNS 타겟 광고는 이제 뭐 이런 개인정보 보호가 추세가 되는 한 몰락하는 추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광고는 타겟 광고는 쓸모 없어졌으니 검색 광고나 영상 중간에 광고가 들어가는 것이 대세가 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 말이죠. 그래서 애플만 개인정보 보호를 할 줄 알았는데 구글도 개인정보 보호로 방향을 돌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구글도 뭐 SNS로 해서 광고를 밀어줄 필요가 없다고 본 것 같아요. 따라서 광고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은 4.96% 상승을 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어닝 서프라이즈 이유는 뭐냐라고 했을 때 이게 이제 재택근무하고 원격 수업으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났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4.21% 상승했고요. 이로써 마이크로소프트의 시총이 애플에 바짝 다가섰습니다. 애플은 지금 2조 4천억 달러, 예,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2조 4천 26억 달러고요. 예, 2조 4,600억 달러, 뭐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차이는 1.3% 차이입니다. 1.3%. 그러니까 내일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보다 1.3% 이상 상승하면 1, 2등은 뒤집어집니다. 애플의 어닝 하루를 남겨두고 이런 일이 벌어졌네요. 결론은 광고는 검색 광고가 대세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서브 이슈입니다. 금리 상승은 신흥국 위기다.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하면 어떻게 되냐라고 했을 때 이렇게 된다고 제가 이제 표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일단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안전한 달러 자산에 투자하려는 해외 자본이 미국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따라서 달러 강세가 일어나게 되죠. 달러 강세는 미국 소비자의 구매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달러가 비싸진 만큼 이제 물건을 싸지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물가가 안정됩니다. 미국만이 가능한 일이죠. 왜냐하면 미국 돈을 찍어내면 다른 나라들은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돈이 나가는데 미국은 금리 인상만 하면 해외에서 돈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달러 유출이 신흥국으로 일어나는 만큼 미국은 대규모의 재정 적자와 무역 수지 적자가 쌓입니다. 미국은 신흥국으로부터 상품과 자본을 끌어들임으로써 군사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해외 자본이 몰려들어 미국에게 저렴하게 상품과 자본을 줬기 때문이죠. 군사용 무기에 들어가는 뭐 굉장히 많은 부분이 중국 부품에 의지하고 있다라는 것도 뭐 이 때문입니다. 그 돈과 이제 자본으로 군사력을 증강시키는 것이죠. 미국은 최대 소비국이 되고 소비로 경제 발전을 이룹니다. GDP의 상승은 수출 많이 하는 것도 요인이지만 소비를 많이 하는 것도 상승의 요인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대규모 재정 적자는 다시 금리 상승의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위의 상황이 다시 반복됩니다.
그러나 신흥국은 이제 반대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신흥국은 어떻게 되냐? 미국이 일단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미국으로 자본이 유출됩니다. 신흥국도 중앙은행에서 당연히 금리를 올리게 되죠. 그러나 미국이 금리를 올리는 한 신흥국의 금리 인상은 소용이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미국으로 달러가 유출됩니다. 그래서 미국보다 더 많이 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신흥국의 유동성 축소가 일어나게 되고 빚을 진 사람들의 고통이 올라갑니다. 이로 인한 부동산과 주식 가격의 하락이 이어지고요. 1982년 미국이 급격하게 이제 한 20%까지 올렸죠. 금리 인상을. 그래서 멕시코를 비롯한 남미 국가 대부분이 디폴트를 일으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다만 미국으로 수출을 많이 하는 국가는 예외가 됩니다. 달러가 유출되고 환율은 올라가지만 대신에 수출을 통한 달러 유입은 지속되기 때문이죠. 그러나 미국으로 수출할 수 없는 국가들은 디폴트를 맞게 됩니다. 미국이 중국을 서플라이 체인에서 빼버리면 중국은 미국의 달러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남미 국가와 같이 미국의 금리를 올리면 디폴트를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중국은 이러한 상황 때문에 미국의 서플라이 체인에서 빠질 것을 대비해 위안화의 국제화 그리고 1대1로 중국 제조 2025와 같은 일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은 미국이 기축통화국으로 있는 동안 미국과 친하게 지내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결론입니다. 그리고 뭐 어차피 투자도 미국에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말뚝을 박는 것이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다음 카페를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뭐 혹시 동영상 같은 경우는 지금 동영상 밑에 댓글 쓰는 창, 뭐 그 위에 보시면 거기에 이제 그 말뚝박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제가 이제 써놨으니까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다가 FOMO가 두렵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말고 마이너스 3%대 판 가격이나 rebalancing 때 판 가격보다 단 1불이라도 떨어졌다면 전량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금리상승은 신흥국의 위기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